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어제부터 계속, 어제 오후부터 계속 비가 내리더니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제 저녁에, 오늘 아침에 저는 매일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기, 편지를 쓰는데 미래의 일기를 쓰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미래의 일기란 것은 내가 미래 그 날짜로 가는 겁니다. 그 날짜에 가서 아침에 눈을 뜨고 눈을 떴을 때 맨 처음 뭐가 보이는지, 기분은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는지, 그리고 내가 낮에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가고 있는지, 무엇을 타고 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곳에 도착했을 때 누가 있는지, 그리고 그, 그 사람들과 그 어떤 일을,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내가 저녁에 집에 돌아왔을 때 누가 나를 반겨주는지, 어떤 기분이 드는지, 그 모든 것을 하루의 일기를 내가 스스로 미래에 되었다라는 생각으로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일기를 썼을 때 그 내용이 내가 너무너무 살고 싶었던 모습이나 그렸던 모습이면 더욱더 좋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모습은 제가 어렸을 때 어느 날엔가 썼던 일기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뭐 와이프, 아이들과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산 것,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 것, 이 어렸을 때 어느 날의 일 속의 하루입니다. 오늘 살고 있는 모습이 제가 언젠가 그 과거의 기억 속의 일기로 나눠진 모습이라 그러면 내가 앞으로 살아갈 모습의 날들을 스스로 일기를 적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기는 하루 이틀 쓰는 게 아니라 십 일, 백 일, 천 일 계속 써나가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한번 한번 그 일기를 쓸 때마다 내가 그 일기와 같은 삶을 살고 있게 된다라는 순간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은 어렵습니다. 일기. 그리고 어렸을 때 학교에서 숙제로 내준, 과제로 내준 그런 일기가 아닙니다. 스스로, 스스로에게 쓰는 미래의 일기. 그 일기가 여러분들 삶의 방향을 잡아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 비 오는 하루지만은 여러분 스스로, 제 스스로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기 위해서 오 년 뒤, 십 년 뒤, 일 년 뒤의 모습을 일기로 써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앞으로 살아갈 날, 제가 앞으로 살아갈 날, 그리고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희가 상상한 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 일기 한번 시간 내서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 멋진 인생입니다. 그 멋진 무언가 바뀐 모습의 그런 모습의 일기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오는 날 운전하신 분들은 빗길 조심하시고, 그리고 외출하신 분들은 우산 꼭 챙겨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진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